질문이 될 수도 있는데, 아, 그거는 이 성결의 은혜를 그러면 내 사역의 현장에 어떻게 어, 어, 있게 하냐, 사역의 현장에 어떻게 이것을 있게 하느냐가 좀 가장 큰 좀 어, 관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그 연구하시고 그리고 또 실질적으로 이 부분에서 많이 사역하셨던 교수님의 경험을 조금 듣고 싶고, 또 이 성결의 은혜가 많은 사람들에게 경험되어질 수 있도록 돕는 어떤 그 교수님만의 어떤 팁들을 조금 나눠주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네. 음, 결국 우리들의 그 연구나 이런 토크가 실질적인 그런 현장에서의 어, 경험으로 나타나야만 하기 때문에, 또 그래야만 우리 어, Wesleyan tradition에 있어서의 소중한 그 유산들이 오늘날 활성화돼야만 하기 때문에, 음, 그렇기 때문에 현장에서 어떻게 적용하느냐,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일단 그 어, 고전적인 그런 용어들에 대한 이해를 좀 풀어주는 것, 작업, 이거 분명히 필요합니다.
예, 네, 네,
그래서 일반 신자들이 아, 잘 본인들의 용어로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 그게 우리 지도자들의 임무, 첫 번째 임무죠.
음, 네,
그 다음에는 이것을 경험하도록 해주는 것이죠.
네,
그래서 그 안에서 살아가도록 해주는 거.
음,
그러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우선 저의 경우를 어, 말씀드린다면, 저, 저도 이제 이런 그 성결의 체험을 위한, 또 성령 충만을 위한 그런 집회를 그동안 인도하면서 괜히 어려운 용어들은 일단 쓰지 말자.
음, 음,
그리고 어, 이 사람들이 만약에 장로교 분들이면 장로교인들이 이해할 수 있는 용어, 또 Wesleyan 뭐 감리교면 감리교인들이 이해할 수 있는 용어, 어, 또 에, 오순절이면 그분들에게 또 알맞는 용어들이 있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그런 것을 가능하면 선택해서 어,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래서 우리가 목표하는 지점은 무엇이냐면 그들이 순간적으로 그 경험을 가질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음,
예.
그 용어가 좀 틀려도 어, 그 내용은 사실은 성령께서 주시는 그 경험은 다르지 않지 않습니까?
예.
어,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어, 예를 들면 우리 장로교 분들에게는 어, 괜히 그 어려운 용어들을 신학적 용어들을 통해서 갈등되지 않도록 어, 그분들이 갖고 있는 그 이해 속에서도 얼마든지 어, 설명될 수 있죠.
예. 음, 음. 예.
음, 그래서 어, 우리 장로교 분들에게는 특별히 이차적 어떤 그 second blessing 같은 교리에 익숙하지 않잖아요.
예.
그런 분들에게도 어, 설명이 될 수 있는 것은 어, 이것은 전적으로 어, 헌신을 했느냐 해야 주님이 어, 충분히 다스리실 거 아니냐, 이런 질문들을 먼저 던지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보통 집회에서 이제 그렇게 쉬운 용어로 표현하지만 제가 한번 그 체크를 해본 적들도 있죠.
예.
예, 우리 같이 기도하고 눈 감고 있는 가운데서 어, 정말 자신의 삶을 완전히 드린 분들과
음, 음.
그렇지 못한 분들, 이건 뚜렷이 드러나요.
네.
어, 뭐, 눈 감고서 서로 자존심에 어, 서로 상해되지 않는 범위에서 손을 들어서 표시할 수도 있더라고요.
음, 음. 음. 네.
그만큼 명확하니까.
음.
그러니까 그, 그런 준비가 안 된 분들에게 이제 그 지금이 바로 그런 시간이 않겠는가?
예.
이제는 당신의 모든 것이 이제 당신의 뜻대로가 아니라 주님의 뜻대로 움직여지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는가?
음.
그래야 성령의 충만한 다스림에 들어간다.
음.
그러면 그분들이 정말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 어, 고백을 준비하고, 어, 그리고서 마치 그 십구 세기 때 altar theology, 제단 신학처럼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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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분들이 자신의 삶을 전적으로 드리겠다고 하는 고백을 하고, 그리고서 그들이 믿음으로 음, 그 성령의 충만함을 받도록 해주는 거죠.
음. 음. 네. 자, 그렇다면 이 우리가 지금 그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경험으로 들어오도록 어떤 부르는 그 경험 가운데 들어오도록 하는 어, 작업들을 있을 텐데 그 작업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과정들을 거치는지 좀 말씀해 주시면 제가 제 사역에 또 실질적으로 음. 좀 적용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일단 그 우리 성화에는 두 가지 차원이 있다는 걸 우리 지도자들이 이해를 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볼 땐 지속적인 성화의 과정을 우리가 인생을 거쳐가면서 한다는 거, 이 지속성의 문제를 우리를 염두에 둬야 되고, 또 하나는 그런 가운데서 이제 순간적인 경험이 요청된다.
음. 음.
이 두 가지를 같이 어, 병행하면서 목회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렇죠. 어, 이제 거듭난 건 분명한데 완전히 헌신되지 않은 분들에게는 그 경험 속으로 초청을 해주는 아, 그런 어떤 순간적인 어, 경험에 이르도록 해주는 그 작업이 필요하죠.
음. 음. 예.
그리고 어, 이제 그런 경험을 거치신 분들은 그것이 다가 아니라는 거를 알아야 되죠.
음. 음. 네.
이게 아, 순간적인 그 은혜가 순간적인 어떤 그 어, 다짐과 고백과 헌신을 통해서 됐듯이 어, 이것이 지속적인 그 은혜의 성장이 되려면 지속적으로 주님 앞에 그런 헌신이 어, 계속 올려져야 된다는 거, 요거를 이해하고 어, 경험할 수 있게 해주는 게 또한 그 목회자들의 의무입니다.
음. 네. 예.
그러니까 보통 부흥사들은 그 정해진 기간 내에 그 시간에 그 순간적인 경험을 하도록 해주는 분들이 부흥사들이죠.
음. 예.
근데 목회자들은 이제 그걸 바탕으로 해서 그게 삶 속에서 지속되어질 수 있도록 어, 같이 트레이닝하고 본을 보여주고 에, 말씀으로 계속 그 길을 보여주고 하는 어, 양육의 과정을 거쳐야 되는 게 목회자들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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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보통 이제 이 시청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은 목회자분들이 계실 터인데, 음, 우리 목회자분들이 어, 그 어떤 그 성도의 성화의 지속성에 대한 부분에 그 value를 그 잘 느끼지 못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음. 예.
그러니까 교회 나왔고 거듭났으니 됐다.
아.
어, 이제는 뭐 그 계속 교회의 어떤 듀티 같은 거, 예, 성경 읽기나 뭐 예배에 참여하는 거, 이런 것들을 지속하는 것이 거듭난 자의 뭐 임무다.
음. 음. 음.
뭐 이런 쪽으로까지 하고서 그냥 끝내버리시는, 이건 마치 성도들의 자라나야 되는 그 과정을 딱 이제 가운데 어, 그 배리어가 생겨버리는 거나 마찬가지죠.
예. 예.
어, 거듭난 자들이 계속 이제 앞으로 내가 나아가야 될 그 길을 목표로 하고, 어, 계속 그걸 목표로 삼도록 해주고 그 길을 격려해 주는 사람이 목회자들이 돼야 되는데, 어, 거듭났으니 됐다.
네.
이제는 <laughs> 크리스천으로서 의무 정도를 하면 된다.
음.
이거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예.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그 삶의 변화들이 일어나는 여러 어, 순간들이 계속해서 있을 텐데, 그럼 목회자로서 특별히 저 같은 경우는 선교사이니까 선교사로서 아, 함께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이 그런 경험을 가질 수 있도록 아, 끊임없는 자극들을 주고 끊임없이 그 순간순간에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헌신할 수 있도록 돕는 어떤 그런 역할들을 도와줘야 하는 것이 선교사의 어떤 그 또 목회자로서의 역할이라고 이제 말씀을 어, 해주셨는데, 그러면 그런 그런 그 그런 부르심으로 올 수 있도록 어, 목회자들이 특별히 아, 그 도와줘야 될 부분들이 좀 있는지, 아니면 그런 그런 사역에 대해서 전혀 경험이 없, 없는 또 어, 그 목, 목사님도 목회자도 계실 것 같은데 그런 분들에게 좀 이렇게 적절한 어떤 조언이나 아니면 좀 가지고 계시던 경험들을 조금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어, 로마서 일 장에도 나왔듯이 우리가 믿음에서 믿음으로 어, 나아가게 된다 그랬는데, 우리가 그런 그 크리스천의 그 성화의 과정에서 꼭 어, 우리가 필요하고 인식해야 될 것은 복음에는 능력이 있는 것인데 그 복음의 능력은 이 두 가지의 어, 축을 가지고서 그 능력이 있다는 거죠.
예,
하나는 그 말씀이고요.
네, 음,
하나는 성령입니다. 예. 말씀은 우리가 기록되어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접하게 되는데, 어, 그 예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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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거듭난 우리 크리스천들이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 있는 말씀처럼 거듭난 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씨앗이 돼가지고, 어, 우리를 자라나게 해주는, 어, 자라나게 해주는 그러한, 어, 근본적인, 어, 소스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란 말이죠.
음, 음, 네,
그러니까 이 말씀을 우리는 크리스천들이 계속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음,
예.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는 게 그 정말 맞는 말씀이죠.
네,
거듭난 생명의 자양분은 말씀이란 말이죠.
음,
그러니까 우리 목회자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성도들이 가지고 먹고, 그러니까 읽고 연구하고, 그리고 계속 그 말씀 안에서 가슴이 채워지는, 의식이 채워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도록 그 길을 잘 인도해 줘야 되죠.
예, 네,
그것이 이제 첫 번째이고, 또 하나는 이제 성령과 동행하는 삶을 살도록 해주는 겁니다. 어, 이것이 상당히 모호하게 들리기 쉬운데 사실은 매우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삶이죠.
네,
보통 성령에 대한 오해 때문에 이걸 굉장히 예외적인 것으로 생각하지만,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성령의 삶을 보면 이것은 거듭난 크리스천들의 당연한 삶이 성령과 동행하는 삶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면 성령과 동행하는 삶이란 무엇인가?
음.
어떻게 사는 것인가? 하는 것을 교회 공동체 속에서 계속 그것이 샘플이 보여져야 되고 따라가고 어, 보여주고 하는 그러한 어, 훈련이 계속돼야 되죠.
예. 음. 네.
그것이 바로 성령과 동행하는 훈련인데 이것은 뭐 어떤 그 새로운 지식을 또 하나에 전달하거나 어, 하는 그런 과정이라기보다는 에, 앞선자나 뒷선자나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이 성령 안에서 하나의 trainee, 에, 하나의 그 수련 받는 자가 돼서 살아가는 과정인 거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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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두 가지는 아주 꼭 필요한 에,
음.